네, 안녕하세요. 빨간체크입니다. 한컴라이프케어 17일날 상장이죠. 딥노이드랑 같이 상장이고요. 미래에셋 단독이고 공모 경쟁률이 109.8대 1이었죠. 기관 의무 확약 비율이 1.3%. 네, 굉장히 낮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균등만 해서 한 48주 정도 지금 받았고요. 네, 필수 확인사항 2분 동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. 기관의 인기가 저렇게 떨어진 이유가 네, 이런 사유 때문이라고 네, 뭐 기사 보도자료가 좀 있고요. 네, 신주 모집이 270만 주, 구주 매출이 550만 주죠. 전체 830만 주 중에. 구주 매출 물량은 네, FI죠. 파이낸스 재무적 투자자들 물량이고요. 스틱 스페셜 시츄에이션 사모투자 합자회사, 네, 파트너 원 밸류업 1호 사모투자 합자회사, 네, 이분들이 네, 한 500만 주 정도를 네, 매출 좀 보여준 거예요. 1400만 주 중에 550만 주를 하고 잔량이 930만 주 아직 남아있죠. 이거를 현금화 시키는 거고요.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도 기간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. 네, 3개월, 9개월, 3개월, 9개월 이렇게 매각 제한이 있긴 하는데 장기적으로 보유하지 않고 이제 탈출을 하겠다 그런 뜻이죠. 전체 한 850만 주 중에 회사로는 네, 한 300만 주 정도만 돈이 들어가는 거고 나머지는 이분들이 네, 갖고 가는 거래 가지고 조금은 시장에서 인기 없는 이유에 대한 설명으로서 근거로서 되고 있고요. 상장일 물량 및 유통 가능 물량을 확인을 해보면 총주식 276만 7,446주, 네, 13,700원 공모가에 시가총액이 3,800억, 네, 일반 배정이 네, 200만 주 정도 배정이 됐었고요. 기관 배정이 620만 주, 우리 사주 없었고요. 의무보유 확약수량이 굉장히 적죠. 예, 1.3%밖에 안 돼요. 98%가 미확약이고, 기관도 어차피 미확약하는 이유가 대주주들이 네, FI들이 네, 물건을 팔고 나가는 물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기관도 확약이 거의 없고요. 상장에 유통하는 주식수가 820만 주, 유통가능 금액은 1,100억. 뭐 그렇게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네, 이런 거, 그리고 경쟁률이 굉장히 낮았다는 거, 네, 그런 부분들이 뭐 상장일 날 주가를 네, 뭐 올라가지 않는다는 보장은 아니지만 네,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네, 상장일 날 네, 시세를 주지 않을 확률이 높죠. 저 같은 경우에는 균등으로만 48주를 받았고요. 네, 48주면은 13,700원, 48주 하면 한 60만 원 정도 되죠. 뭐 10% 정도 손절을 감안하고 더 이상 이 손해가 난다 그러면 네, <laughs> 탕진을 다 했는데 더 우울하겠죠. 네, 공모가 13,700원에 네, 90%가 되면 12,330원, 12,350원 정도 되겠죠. 300원이나. 네, 공모가 네, 200%로 넘어간다. 27,400원. 우리나라 안전용품 관련 1위 회사고요. 네, 뭐 향후 AI나 뭐 IoT 등을 합쳐가지고 사물 인터넷을 합쳐가지고 네, 뭐 단순히 그냥 뭐 쓰고 하는 게 아니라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뭐 이런 부분들을 첨단 IT tech를 결합시켜서 하겠다 뭐 이런 쪽으로 알려져 있고요. 공모가에 마스크 관련 네, 이익은 다 빠져 있어가지고 조금 착한 공모가 뭐 이런 기사도 있긴 한데 네, 그렇게 얘기하기에는 조금 네, 마이너스가 네, 많지는 않았고요. 네, 하여간 뭐 내일 매매 잘 하시고요. 저도 어차피 매매를 잘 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네, 꼭 알아야 될 내용은 네, 유통 가능 주식수랑 네, 금액이 이 정도다. 미확약 비율이 높다. 네, 이런 부분들 그것만 알고 내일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